리플과 전통금융시장을 연결하는 중요한 움직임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뉴욕에 기반을 둔 증권거래소 나스닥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리플과 라이트코인 이티에프 상장을 위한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이 서류 제출은 거래소에서 신규 금융상품을 상장할 때 필요한 승인 절차에 해당하죠. 코인셰어스는 이미 리플과 라이트코인을 기반으로 하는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신청한 바 있으며 이번 나스닥의 서류 제출은 그 신청에 대한 후속 조치로 보여질 수 있죠. 참고로 이 리플 이티에프는 델라웨어 법인 신탁 형태로 구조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는 투자자 보호와 자산관리를 위해 법적으로 안정된 구조를 취하는 방식이죠. 결과적으로 이는 거대한 자본을 굴리는 기관들의 참여를 유도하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겁니다. 과거 주식시장에서 이티에프는 투자자들의 자산 배분 전략에 큰 변화를 가져왔듯 암호화폐 이티에프 역시 유동성과 신뢰도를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지죠. 나스닥 호재와 더불어서 암호화폐 결제 솔루션의 선두주자인 리플랩스에서는 포르투갈의 최대 외환 중개업체 유니캄비오와 파트너십을 체결하는 다른 호재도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리플 페이먼트를 기반으로 브라질과 포르투갈 간의 국경을 넘는 결제 시스템이 도입되며 거래가 몇 분 내로 처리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리플의 이번 파트너십은 포르투갈 시장에서 처음 진출하는 중요한 신호탄입니다. 이미 브라질에서는 트래블렉스 뱅크와 메르카도 비트코인 등과의 협력을 통해서 입지를 다져온 바 있으며 이번 협력으로 두 지역 간의 금융 연결성이 더욱 강화될 게 예상되죠. 이러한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의 확장은 단순한 송금 속도 개선을 넘어서 국제무역 흐름의 혁신을 예고합니다. 과거 스위프트 시스템이 국제결제의 표준이 되었던 것처럼 향후 리플과 같은 기술이 새로운 표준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충분한 거죠. 이러한 호재들 말고도 계속해서 나온 뉴스인 전략자산 관련해서도 리플 쪽으로 웃어준 흐름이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변호사 제레미 호건은 리플이 미국의 전략적 준비자산에 포함될 가능성을 시사하며 암호화폐 커뮤니티 내에서의 다양한 논쟁에 새로운 시각을 던졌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전략적 준비자산이란 정부가 경제위기나 비상상황 등에 대비하여 보유한 핵심 자산으로 대표적으로는 금이 있죠. 전략자산은 국가적인 차원에서 모으기 때문에 해당 자산들의 수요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그에 따라 가격도 올라가게 됩니다. 특히나 그 나라가 세계 최대 경제국인 미국이기 때문에 더욱 주목받는 거죠. 현재 비트코인만을 전략자산으로 준비해야 한다는 maximalist들은 리플랩스는 리플코인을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다는 중앙화를 가장 크게 문제 삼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랜 기간 금융규제와 암호화폐 분야에서 명성을 날린 변호사 제레미 호건이 반박에 나섰죠. 정부가 전략적 준비자산을 평가할 때는 암호화폐의 탈중앙화 여부보다 경제적 헤지 수단으로서의 가치와 위기 대응력을 중시할 것이라 설명했죠. 이 설명은 천구백삼십삼 년도 루즈벨트 대통령이 금의 독점적 소유를 금지한 조치를 떠올리게 합니다. 당시 미국은 대공황이란 심각한 경제위기를 겪고 있었죠. 경제가 극심하게 침체되면서 금융 시스템이 불안정해졌고 정부는 경제회복을 위해서 여러가지 비상조치를 시행해야 했습니다. 이 당시에도 금은 화폐의 근간이 되는 중요한 자산이었죠. 그래서 미국 정부는 민간에 분산되어 있는 금이 과도하게 축적되면 통화량이 제대로 통제되지 않아 경제위기 상황에서 금의 가치가 급변할 위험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따라 루즈벨트 대통령은 금 회수령을 발동했죠. 이 과정에서 금의 소유권을 중앙집권적으로 관리함으로써 국가 경제 안정에 기여할 수 있었습니다. 코인들의 근간이 탈중앙화이긴 하지만 국가의 입장에서 본다면 탈중앙화가 완벽하게 이루어진 비트코인보다 중앙화 성격이 강한 리플이 더 나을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이러한 일이 발생한다면 리플은 여론에게 거대한 비판을 받게 되겠지만 장차 리플의 가격이 폭등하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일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흐름은 리플코인의 차트에서도 보여지죠. 리플은 지난 칠 년 동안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지는 삼각수렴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다 작년 십일월에 수렴을 돌파하는 거대한 상승이 나오며 신고점 갱신까지 만들었죠. 제 방송을 작년부터 지켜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렴의 돌파 이전에 상승 시그널이 나왔었습니다. 말씀드린 상승 시그널은 충격파동인데 충격파동이 나오면 거대한 조정파동이 나오지만 저점을 깨지 않고 고점을 추가적으로 갱신하죠. 리플 역시 지난 칠월에 충격파동이 나왔었습니다. 이후엔 이론대로 저점을 깨지 않고 육일팔 부근에서 파동의 형태가 마무리되었죠. 거기에 더해 충격파동보다 훨씬 큰 조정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연장된 형태의 충격파동이 나올 걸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임펄스보다 훨씬 길게 지속된 복합조정이 완성되었기 때문에 연장된 형태의 임펄스가 나올 것으로 예상하며 최소한 리플의 가격이 일 달러 이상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리플은 생각보다도 훨씬 강한 파동을 보여줬으며 타점부터 육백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여기서 삼 파가 강한 형태로 나올 때 등장하는 삼 점 이삼육에서 파동 한 단위가 완성됐습니다. 따라서 현재 위치는 크게 두 가지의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사 파가 이 파 파동교대 형태로 단기 조정이 만들어졌고 삼 파가 연장됐기 때문에 오 파가 일 파와 균등한 형태로 오 파동을 완성했다는 경우의 수와 사 파가 만들어지는 과정 중에 불규칙 시연장 파동이 만들어진 걸로 해석되죠. 경우의 수가 어떻든 간에 충격파동을 설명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충격파동이 완성되면 거대한 조정이 나옵니다. 그래서 현재 위치는 오 파동이 남아서 상승이 남았다고 하더라도 손익비가 굉장히 안 좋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안정적인 전략을 말씀드리면 적어도 전체 충격파동의 영 점 오 이상을 되돌린 것을 확인하고 매수에 들어가는 게 기술적 분석으로서의 완성도도 높고 손익비도 좋아 보입니다. 그러면 지난 십일월의 상승과는 차원이 다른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리플이 아니라 다른 코인으로 수익을 쌓고 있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최근 관세 전쟁으로 모든 코인들이 하락했을 때 트럼프 일가에서는 오억 달러치의 코인들을 매수했습니다. 이번 하락은 권력가들이나 고래들에게는 코인을 매집할 기회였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이전과는 다르게 수많은 코인들이 발행되어 과거처럼 코인들을 사두면 모든 코인들이 상승하는 그런 시절은 지났습니다. 그래서 과거보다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을 찾는 게 어렵긴 합니다. 하지만 수십 년에 걸쳐 증명해온 차트 패턴은 코인 시장에서도 여전히 먹히고 있죠.
첫 번째로 세력이 장기간에 걸쳐서 매집한 흔적이 발견돼야 합니다. 이게 흔히 말하는 박스권이고 이 크기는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박스권을 만드는 동안 개미들의 물량을 뺏는 과정이 발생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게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하면서 개미들을 지치게 하는 횡보 조정과 가격을 갑자기 빠르게 움직여 개미들에게 공포를 주며 물량을 뺏는 가격 조정이 있죠. 마지막으로 개미들의 물량을 충분히 뺏었다 싶으면 상승의 신호를 추적해야 합니다. 보통 상승의 신호탄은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양봉이죠. 예를 들면 이천이십 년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던 세타퓨엘 코인이 있습니다. 이렇게 일 년 동안 횡보를 하면서 박스권을 만듭니다. 그 과정에서 가격 조정을 한 번씩 주죠. 물량이 다 보였다 싶으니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장대 양봉을 만듭니다. 하지만 곧바로 가격을 떨면서 개미들을 털죠. 그래도 이전 거래량을 죽지 않고 이전 박스권 위에서 다시 한번 지지합니다. 네, 세타퓨엘은 일만 이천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도지코인은 이 년 동안 횡보를 하고 가격 조정을 주고 거래량 터뜨린 다음 상승, 개미털기, 이전 박스권에서 지지. 도지코인은 이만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칠리즈는 이 년 동안 횡보를 하고 가격 조정을 주고 거래량 터뜨린 다음 상승, 개미털기, 이전 박스권에서 지지. 칠리즈는 이만 육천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방금 예시에 나온 세 개의 코인 모두 이십일 년도 이월 달에 신호탄이 나왔었는데 이때는 지금보다도 시장 분위기가 훨씬 안 좋았습니다. 코인 매매를 오래 하신 분들은 기억하실 것 같은데 옐런 미국 재무부 장관이 허구한 날 비트코인을 깎아내렸고 알트코인들이 녹아내렸었죠. 하지만 결국엔 차트 패턴이 승리했습니다. 그럼 제가 발굴한 좋은 코인을 함께 살펴보시죠. 사 년 동안 횡보를 하면서 박스권을 만듭니다. 그 과정에서 가격 조정을 한 번씩 주죠. 물량이 다 보였다 싶으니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장대 양봉을 만듭니다. 하지만 곧바로 가격을 떨면서 개미들을 털죠. 그래도 이전 거래량을 죽지 않고 이전 박스권에서 다시 한번 지지합니다. 일 년 육 개월 매집한 세타퓨엘이 일만 이천 퍼센트 상승했고 이 년간 매집한 도지코인과 칠리즈는 이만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그러니 사 년간 매집한 이 코인은 적어도 이만 퍼센트, 많이 가면 오만 퍼센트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만 퍼센트면 백만 원이 이억이 되고 오만 퍼센트면 오억이 되는 금액입니다. 차트가 좋으니까 여러분들에게 올인하세요 라고는 말씀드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백만 원이나 이백만 원만 넣어서 인생 역전의 기반을 만들어 볼 수 있다 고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이 코인을 매수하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이 코인을 매수해 보실 분은 더보기란 요청사항에 사 년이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이 구독자인 것을 알아보고 바로 코인 이름을 문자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리면 영상에서 공개하지 왜 따로 신청하라고 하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최근에 이 코인이 무엇인지 영상에서 공개했다가 채널이 정지당한 적이 있습니다. 다음에 다시 이 코인을 돌려서 말했다가 정지를 두 번까지 당하게 되었고 한 번 더 정지당하면 채널이 영구정지되는 상황입니다. 이 점 이해 바라며 이 코인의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 요청사항에 사 년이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